네, 저는 마라토너입니다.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달려가는 선교사입니다. 저는 PSP 653기 화요반 수료한 부산 불꽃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김창현 전도사라고 합니다. 저의 선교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깰 수 있었고 또한 너무나도 많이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키워드는 상황화라는 단어였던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선교가 그저 그 어려운 지역에 나아가서 돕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것보다도 그곳에 나아가서 그들의 상황을 이해하는 것, 그들 안에 파고들어서 그들의 마음과 생각들을 읽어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상황화라는 단어를 통해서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나가는 선교를 꿈꾸고 있습니다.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갈 수 있을지 방향을 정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또 내 마음이 닿는 데까지 열방을 향해서 특히 아프리카 땅을 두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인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그 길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선교라는 단어가 때로는 우리에게 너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퍼스펙티브스 훈련은 이 선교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지만 또한 우리가 좀 더 가깝게 느낄 수 있도록 분명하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훈련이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이 훈련에 모두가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